원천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? 지난주에 주일 설교 퀴즈 타임 영상이 처음으로 올라갔습니다. 113회의 조회수를 기록했고요. 그 중에 4분이 댓글로 참여해 주셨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려요. 약속드린 대로 첫 번째 댓글을 달아주신 분에게 선물을 드립니다. K팡님, 네, K팡님 감사합니다. 정답 맞춰주셨고요. 그리고 나머지 3분, 총 4분이라고 그랬잖아요. 3분은 이렇게 제가 추첨구를 준비했어요. 요 중에서 제가 랜덤으로 두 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뽑습니다. 하나 뽑고요. 들고 있습니다. 또 하나 뽑습니다. 네. 자, 첫 번째 권태은님, 두 번째 최유진님 축하드립니다. 댓글로 카카오톡 아이디나 전화번호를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교회에서 저를 찾으시면 저에게 제가 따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더 많은 분들 참여를 기대하고요. 자, 그러면 이번 주 퀴즈 나갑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입니다. 다음 중 목사님이 말씀하신 인생의 풍랑을 만나면 영적 침체에 빠지는 오해가 아닌 것은 1번 내가 예수 잘 믿는데 풍랑은 있을 수 없어. 2번 모든 풍랑은 죄 때문이야. 3번 어떤 상황에서도 풍랑은 일어나. 자, 다음 중 아닌 것을 골라주시면 되고요. 두 번째 문제는 OX 퀴즈입니다. 풍랑을 만났을 때 풍랑에 집중해야 빠져나올 수 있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 자, 마지막 세 번째 문제는 빈칸 채우기입니다. 영적 침체에 빠질 수는 있지만 영적 침체를 이기는 비결은 땡땡땡땡 땡땡이다. 자, 이 6개의 땡땡에 들어갈 단어를 써주시면 됩니다. 부디 이번 한 주간도 여러 가지 풍랑이 여러분의 삶을 흔들려 하겠지만 주님을 바라봄으로 그 풍랑에서 벗어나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샬롬!